안녕하십니까, 벤츠 구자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의 네 번째 유튜브 영상 GLE 소개 영상입니다. 벤츠 SUV 중에 가장 많이 팔리는 차량 중에 하나죠. GLE 같은 경우는 GLE 300D, 그 다음에 4기통에 해당되는 350, 그리고 6기통에 해당되는 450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어떻게 다른지 물어보신 분이 많아서 오늘 이렇게 두 개 차량을 준비를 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GLE 300D와 450은 정확하게 2,100만 원 차이가 나는데요. 두 차가 어떤 부분이 다른지 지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럼 GLE 300D부터 보실까요? GLE 300D 같은 경우에는 벤츠가 그냥 기본적인 세로걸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스타 벤츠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모양 이렇게 보시면 그냥 가장 클래식하고 아방가르드 같은 느낌이 나는 그냥 기본적인 세팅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에 반해 450을 보시면 이렇게 스타 로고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GLE 300D에 비교해가지고 좀 블링 블링한 느낌이 좀 나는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MG 라인 범퍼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전면에서도 보셔도 좀 더 이제 스포티한 부분을 강조한 느낌이 딱 듭니다. 그리고 범퍼적인 거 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면 큰 차이가 있진 않지만 아무래도 AMG 라인이 좀 더 범퍼가 낮게 설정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측면 같은 경우는 300D와 450은 딱 보시면 휠 디자인부터가 좀 많이 다릅니다. GLE 300D 같은 경우는 이렇게 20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 디자인도 그냥 일반 버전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됩니다. 450 같은 경우에는 크기부터가 이제 1인치 더 크고 AMG 라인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멀티 스포크로 해가지고 벤츠 휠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휠 디자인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두 개 차종의 측면에서는 범퍼 모양이나 사이드 범퍼라고 하죠. 그게 큰 차이가 있진 않습니다. 다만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300D 같은 경우는 앞뒤 두 개 타이어 사이즈가 똑같은데 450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뒤에가 좀 더 사이즈가 큽니다. 그 보폭 같은 경우도 좀 더 크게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고속 주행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서 450이 좀 더 안전성 부분이나 그다음에 이제 느낌 자체가 조금 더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두 차종의 실내입니다. 300D 350, 그 다음에 450 6기통 가솔린, 두 개 차종 무엇이 다를까요? 솔직히 이 두 개 차종은 실내 같은 경우는 안전에 관련된 옵션이나 이런 건 다 동일합니다. 다른 부분 같은 경우가 있는데요. 그거부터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첫 번째로 가죽입니다. 가죽 같은 경우 보시면 여기 300D는 아티코 가죽, 흔히 말하면 인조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450 6기통 같은 경우에는 천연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만져보시면 조금 더 부들부들한 느낌이 나긴 합니다. 가장 큰 다른 점은 아무래도 뒷좌석에 있습니다. 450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뒷좌석이 앞좌석 같이 등받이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하면 300D는 조금 아쉽게도 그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 외에 뭐 썬루프나 사운드나 이런 건 다 동일합니다. GLE 450과 300D 두 개 차종의 후면 보겠습니다. 후면 이렇게 겉으로 딱 보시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거 뭐가 다르지? 이럴 정도로 딜러인 저도 순간적으로 딱 보면 별 차이점을 모르겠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두 개 차종의 차이가 있습니다. AMG rear apron이라는 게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해가지고 고속주행을 할 때 좀 더 안전성을 향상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들어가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같은 경우는 보시면 두 개가 모두 사이즈가 동일합니다.
사이즈 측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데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제가 아까 실내 뒷자리가 좀 다르다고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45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아무래도 큰 짐을 싣기에 굉장히 용이하게 300D랑 다르게 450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제 뒷좌석을 여기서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역할 아무래도 용이하죠. 그러나 300D는 그런 기능이 따로 추가되어 있지는 않은 게 이제 특징입니다. 요거를 이제 뒤로 밀 수 있는 게 수동 형식으로 손으로 해야 되는 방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바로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 안 들어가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벤츠 GLE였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등치가 있다 보니까 저랑 좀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더 애정이 가는 차 중에 하나인데 GLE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4월 1일부로 세 가지 라인업이 나오다 보니까 더 고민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제 영상을 통해서 좀 더 현명한 선택, 고객분들에게 맞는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상담이나 시승 같은 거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